후보님은 이념적으로 보수를 지향하는 정치인입니다. 어, 그렇지만 한국 사회에서 보수 진보의 기준은 모호한 구석이 적지 않습니다. 후보님이 생각하시는 보수는 어떤 것입니까? 아울러 지난 구 년, 십 년 보수 정권은 보수 가치를 제대로 지키고 실천했다고 보십니까?
보수 진보의 그 갈림길이라고 하기보다는 좌파우파의 갈림길이죠. 좌파우파의 갈림길을 저는 그 우파는 자유를 중점적으로 가치를 두는 집단으로 생각을 하고, 어, 좌파는 평등을 그 중점적 가치로 두는 집단으로 어, 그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주의를 최상의 가치로 두고 있는 보수 우파 진영하고 평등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있는 진보 좌파 진영하고 구분의 기준은 나는 자유와 평등으로 봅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가 아직 선진국으로 가기도 어렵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보수 우파의 자유주의를 기초로 해서 대한민국이 형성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천구백육십 년도 초에 아시아에 두 가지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박정희 장군이 쿠데타를 해서 집권을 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버마, 미얀마의 네윈이 집권을 했습니다. 같이 집권을 해서 네윈은 국가체제를 국가사회주의로 갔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장군은 대한민국에 집권을 해서 자본주의 체제로 갔습니다. 그 당시에 미얀마의 국민소득하고 아시아의 최대 부국이었어요. 잘 사는 나라였어요. 그 후에 육십 년 이후에 대한민국의 상 보고 미얀마 상을 보면, 미얀마는 국민소득 천삼백만 달러, 천삼백 달러로 세계 최빈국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삼만 달러에 육박하는 선진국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지도자가 국가체제를 어떤 방식으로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육십 년이 지난 지금 미얀마와 한국을 비교해 보면 어느 방향으로 지금 가야 할지 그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은 완벽하게 우리가 선진국에 올라설 때까지는 자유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자본주의 체제로 계속 진행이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선진국에 올라서고 난 뒤에, 일정 궤도에 올라서고 난 뒤에 유럽이나 그런 나라들처럼 좌파가 집권해도 큰 문제가 없지 않느냐. 국가체제가 이제 시스템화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보궐선거를 무산시킨 그 후보 꼼수 사태 좀 논란이 많이 됐는데요. 보수 정치인으로서 이게 정정당당한 것인지 홍준표다운 것인지.
나는 그걸 지난번에 심상정 후보가 물었을 때 그럼 너희는 왜 사퇴 안 하노? 어? 심상정 후보, 안철수 후보, 유승민 후보 국회의원 사퇴해야죠. 대선에 나왔으면 당당하게 사퇴해야죠. 당당하게 사퇴하고 그 보궐선거를 만들어줘야죠. 응? 자기들은 사퇴 안 하고 내가 보궐선거 안 만드는 거 그걸 갖다가 꼼수 사퇴로 모는 게 과연 정당하냐. 대선에 나왔으면요, 법률상으로 그 국회의원들이 법률을 만들어서 자기들은 사퇴 안 하게 딱 만들어놨어요. 다른 사람은 다 사퇴하라고 하고 국회에서 법을 그래 만들어놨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주지사가 절대 사퇴 안 합니다. 대통령 당선되면 사퇴합니다. 사퇴 조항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국회의원 자기들 빼놓고는 다 사퇴하라고 그래 해놨는데, 그러면 국회의원에 나왔던 안철수 후보나 유승민 후보나 심상정 후보는 왜 사퇴하지 않습니까? 사월 구일 이전에 저는 임기가 일 년 이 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삼 년 가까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삼 년 가까이 남은 걸 보궐선거를 만들어줘야지 참정권 침해가 아닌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사퇴 안 하고 왜 유독 저만 몰아붙이는지. 또 이 보궐선거를 하려면 선거비용이 백칠십억이 들어요.
참고로 안철수, 안철수 후보 사퇴했죠.
아니, 가만히 있어요. 아니, 그것도 사월 구일 이전에 사퇴해야죠. 보궐선거를 만들려면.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 후보 선거하고 같이 하도록 해야죠. 근데 이제 와서 자기도 보궐선거 없애려고 사퇴한 거 아닙니까? 그 보궐선거 언제 합니까? 내년에 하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럼 일 년 몇 개월 동안 그 노원의 국회의원이 없어요. 그거는 책임 안 집니까? 그건 꼼수 사퇴 아닙니까? 오히려 그게 잘못된 거죠. 제가 보궐선거를 없앤 것은 불과 일 년 이 개월 하는 도지사직을 그걸 맡기려면 선거비용이 백칠십억 정도 든다고 해요. 그럼 도지사 나가려고 시장 군수들이 출사퇴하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세 명이 있었어요. 그럼 이 사람들도 사퇴하면 시장 군수 선거가 또 생깁니다. 그 시장 군수 하려고 또 도의원들이 사퇴를 해요. 그거 들어가려고. 제가 하나 사퇴하면 이게 이번에는 묘하게 출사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선거비용이 삼백억 이상 듭니다. 제가 도지사 선거, 도지사를 사 년 사 개월 맡으면서 내 행정개혁, 재정개혁만으로 경남도 일조 사, 일조 사천억의 빚을 삼 년 육 개월 만에 싹 갚았어요.
대한민국 사상 처음으로 빚 하나 없는 광역자치단체가 됐습니다. 금년부터 흑자 도정을 합니다. 법률을 지금 바꿨어요. 흑자 도정 규정이 없어가지고. 행자부에서 금년 이월에 법률 바꿨어요. 경상남도 때문에. 그러면 흑자 도정을 다 이루 빚 다 그 땅 한 평 안 팔고 내부 계획만으로 그, 그 빚을 다 갚아줘 놓고 나오는데 내가 나가면서 그럼 삼백억을 그거는 지방비가 들어야 돼요. 국회의원 보선은 나라가 빚을 그 보선 비용을 댑니다. 그러나 지방선거 비용은 도에서 돈을 대야 돼요. 그럼 내가 이걸 나가면서 내가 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고생고생해서 빚을 제로로 만들었는데 도민들 세금을 삼백억을 이걸 쏟아붓게 하는 게 옳으냐. 그래서 내가 열흘간, 그 열흘간 대선 선거운동을 못하는 한이 있어도 내가 이거 삼백억 이거 도민세금 헛되이 쓸 수 없다. 내가 선거운동 못하고 불이익 받겠다. 받지만은 이거는 사태는 보궐선거 없애는 것이 옳다. 또 보궐선거 없애기 위해서 출마 선언하기 전에 내년 칠월까지 후임지사가 뽑힐 때까지 중요 정책은 미리 다 결정을 해놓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상남도에 새롭게 정할 중요 정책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미리 다 정해놓고 행정부지사로 하여금 직무대행으로 하면 현상 유지만 할 수 있게 다 해놓고 나왔습니다. 그래 나왔는데 자기들은 대통령 선거 떨어지면 국회의원 다시 해먹으려고 그래 하면서 어떻게 그 취지로 한 그걸 갖다 꼼수 사태 이래 비난을 합니까? 근데 이야기 어렵습니다.
다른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막말, 또 다소 가벼운 언행, 예. 보수로서 품격이 없다 이런 지적이 계속 나오는데요. 예. 거기에 대한 입장은 어떠십니까?
내가 막말한가 한번 대보십시오. 어떤 말을 막말을 했어요?
뭐 여러 가지 있죠. 뭐 죽, 죽자 시리즈, 뭐 예를 들면 죽자, 죽자 시리즈라고 들어.
아니, 말씀하세요. 예? 그러면 이순신 장군이 생즉사, 뭐 사, 생즉사, 뭐 사즉생, 그것도 막말이네요.
뭐
이순신 장군이 생즉사, 사즉생, 뭐 그 이야기한 것도 죽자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것도 막말이네요.
글쎄,
노무현 대통령 자살했다. 그 팩트지 않습니까? 그걸 갖다가 참, 제가 이런 말을 했으면 막말 시, 시비가 안 났을 거예요. 서거하셨다. 그 말했으면 절대 막말이라고 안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 내가 그 막말이라고 하도 그러길래 죽자. 아니, 그게 왜 막말입니까? 이순신 장군 말씀하신 것도 막말이고, 저는 뭐 말만 하면 시비를 걸어요 또.
아니 뭐 저기 유승민 후보한테 뭐 이정희 보는 것 같다. 또 심상정 후보에게 어차피 안 될 후보. 공개석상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이제 막, 막말로 비춰지는 거죠.
나도 수없는 막말 들었습니다. 그날 뭐라고 했습니까? 파렴치하다 이런 소리 안 했습니까? 꼼수 사태 가지고 자기는 사퇴도 안 하고, 에? 자기는 뻔뻔스럽게 내가 그래도 내가 막말이라고 이야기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정희 같다. 내가 보니 이정희 같아요 하는 짓이. 그거 아마 동의하는 국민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 다음부터는 내 이정희라고 이야기 안 하고 또 할 말이 따로 있습니다. 자꾸 나한테 그 찍고 대들면 내 할 말이 좀 있습니다. 그건 다음에는 이정희라고, 이정희라는 말은 막말 아니죠. 내 막말한 거 있으면 그 유승열 기자 또 이야기.
아니, 아니 그러니까 후보님의 그런 언행이 장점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대통령으로서 대통령이 되신 다음에도 혹시 그런 그
옛날에 사실 막말이면 노무현 대통령께서 제일 심했죠. 대통령 짓 못해 먹겠다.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계실 때 막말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어? 보수는 저거는 어떻게 무슨 짓을 해도 보수 뭐 어떻다. 노무현 대통령 막말이 제일 심했죠. 그때 언론에서 대통령 품격을 이야기한 일이 있습니까?
많이 했죠, 그때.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죠.
그때, 그때 대,
그런 식으로 매도를 하면 안 되고, 어떻게 보면 가장 전달하기 쉬운 서민의, 소위 말하자면 평균적인 시중의 말로 이야기하는 거를 그걸 막말로 매도를 하고, 난 대통령이 되면 위선을 안 부리겠습니다. 위선 부리고 어떻게 가식적인 말하고 난 그런 거는 살아보지 않았습니다. 지도자한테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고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지도자가 정말 이거는 문제가 되는 닉슨 같은 지도자지. 에? 지도자의 말의 품위를 따져가지고, 말의 품위는 굳이 말하자면 외교관 만날 때, 외국 정상들과 이야기할 때는 품위를 지켜서 해야 되겠죠. 그러나 국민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평균적인 언어로 쉬운 말로 그렇게 이야기하지, 그걸 갖다가 아주 국민들한테 고담준론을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유순열 기자님 충고를 깊이 새겨듣고 집권하면 내가 조심하겠습니다. 갈림길이라고 하기보다는 좌파우파의 갈림길이죠.
좌파우파의 갈림길을 저는 그 우파는 자유를 중점적으로 가치를 두는 집단으로 생각을 하고, 어, 좌파는 평등을 그 중점적 가치로 두는 집단으로 어, 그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주의를 최상의 가치로 두고 있는 보수 우파 진영하고 평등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있는 진보 좌파 진영하고 구분의 기준은 나는 자유와 평등으로 봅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가 아직 선진국으로 가기도 어렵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보수 우파의 자유주의를 기초로 해서 대한민국이 형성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천구백육십 년도 초에 아시아에 두 가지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박정희 장군이 쿠데타를 해서 집권을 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버마, 미얀마의 네윈이 집권을 했습니다. 같이 집권을 해서 네윈은 국가체제를 국가사회주의로 갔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장군은 대한민국에 집권을 해서 자본주의 체제로 갔습니다. 그 당시에 미얀마의 국민소득하고 아시아의 최대 부국이었어요. 잘 사는 나라였어요. 그 후에
후보님은 이념적으로 보수를 지향하는 정치인입니다. 어, 그렇지만 한국 사회에서 보수 진보의 기준은 모호한 구석이 적지 않습니다. 후보님이 생각하시는 보수는 어떤 것입니까? 아울러 지난 구 년, 십 년 보수 정권은 보수 가치를 제대로 지키고 실천했다고 보십니까?
보수 진보의 그 육십 년 이후에 대한민국의 상 보고 미얀마 상을 보면, 미얀마는 국민소득 천삼백만 달러, 천삼백 달러로 세계 최빈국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삼만 달러에 육박하는 선진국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지도자가 국가체제를 어떤 방식으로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육십 년이 지난 지금 미얀마와 한국을 비교해 보면 어느 방향